오늘은 야곱의 꿈에 나타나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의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야곱이 아버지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고 난 후 외삼촌이 있는 하란 땅으로 가는 길에 일어난 일입니다. 야곱은 얼마 전에 집에서 큰 사건을 치고 말았습니다. 자기가 에서라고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에서는 분노가 극에 치달아 야곱을 죽이고자 합니다. 상황이 이렇게 돼버리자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설득해 급히 짐을 싸서 하란 땅 외삼촌이 있는 곳으로 야곱을 떠나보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야곱에게는 새로운 인생이 시작됩니다.
전혀 예상도 못했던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야곱의 인생이 새롭게 시작되는 순간인데 과연 어떻게 펼쳐지는지 보겠습니다. 우선 첫째로 무엇보다 가장 큰 축복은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여태껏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하나님, 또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에 대해서는 수없이 많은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셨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단다. 그러나 야곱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그저 부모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조상 이야기 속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아직 내가 만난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야곱이 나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십일 절을 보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이곳은 그냥 어느 한 곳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름도 없는 곳이에요. 도대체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는 곳입니다. 야곱은 지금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는 광야 한복판에서 두려움과 외로움에 지친 몸을 누이고 주위에 있는 돌을 하나 가져다가 베개 삼아 처량하게 누워서 이렇게 집 나온 첫 밤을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아, 내 신세가 왜 이렇게 되었지? 이게 뭐야? 내가 뭐 잘못한 것 아닌가? 아마 끝없이 나오는 한숨을 멈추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는 인생이 이래도 되는 걸까요? 아니면 축복을 잘못된 방법으로 받아냈기 때문에 이런 고생을 하게 되는 걸까요? 아니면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셨던 것일까요? 우리가 이 야곱의 현실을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그런데 이날 밤에 야곱은 꿈을 꾸게 됩니다. 하늘이 열리고 사닥다리가 땅까지 내려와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위에 계신 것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나는 여호와라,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야곱은 그날 밤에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집에서 잘 지내고 있을 때에는 만나지 못했던 하나님을 이 광야에 나와서야 만나게 된 것입니다. 혹시 야곱이 이곳에 나오기까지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기다리신 것은 아닐까요? 아니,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 광야로 인도해 내신 것은 아닐까요? 만약에 그렇다면 지금까지 집에서 일어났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난 사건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장소를 딱 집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누워있는 이 땅, 가족을 떠났고 이젠 홀로 외롭고 처량한 신세가 되어 맨 땅에 쓰러져서 돌로 겨우 베개를 삼아 누웠던 바로 그 땅을 하나님께서는 너와 네 자손에게 줄 땅이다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내가 홀로 외로워서 지치고 두려워서 쓰러졌던 바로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의 계획이 내 인생에서 새롭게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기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비전을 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곳은 편안한 곳이 아닙니다. 안전한 곳도 아닙니다. 아무도 나를 도와줄 수 없고 아무도 의지할 것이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두 팔을 벌리시고 나를 품어주시려고 서 계신 거예요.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혹시 지금 힘들고 외롭고 앞이 막막한 상황에 처하신 분이 계시다면 어쩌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그렇게 이끄셨을지도 모릅니다. 왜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예비한 새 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지키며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야곱은 가정을 잃었습니다. 장자의 축복은 얻어냈는데 가정은 잃었으니 어떻게 보면 이게 모순이 아닙니까? 그러나 더 큰 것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을 얻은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가는 새로운 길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 속에 축복이 감추어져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의지할 것이 없어서 나 혼자 지쳐 쓰러져 있는 그 순간이 바로 우리 주님이 가장 가까이 계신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혹시 지금 어려움과 고난 속에 있더라도 결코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강한 손이 여러분을 붙잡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지키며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 크신 은혜와 사랑을 보았습니다. 야곱은 모든 것을 다 잃고 홀로 외롭고 쓸쓸하고 지친 몸을 이끌고 광야에 쓰러져 누웠는데 바로 그곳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었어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었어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인생의 비전을 받는 그곳이었어요. 하나님, 우리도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주님이 나를 부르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잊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혹시 지금 지치고 고난과 어려움 속에 힘든 그러한 주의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저들에게 꿈에 나타나 주시고 저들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의 손길을 보여주시고 다시 한번 새 소망을 갖고 힘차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모두가 될 수 있게 축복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